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삼성전자, 보통주, 우선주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여러분 큰 의미를 부여할 만한 그런 상승 그리고 하락 느끼지는 못했죠. 하지만 지금 전반적으로 오늘 코스피나 코스닥 그리고 저기 아시아 여러분 그리고 나스닥 선물 그리고 대표적인 위험자산 가상화폐 모두가 갑자기 좀 뭔가 모르는 안 좋은 기류가 흐르죠. 자, 제가 여러분한테 또 어마무시한 그런 어그로를 끌려고 무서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적어도 대응은 해야 되겠다. 그리고 멘탈은 좀 잡아야 되겠다. 그리고 여러분 대외적인 그런 얘기인데 일단 오늘 밤이죠. 오늘 밤에 그 미국 하원 의장입니다. 할머니죠. 이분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 미국의 행정부와는 좀 별개죠. 이 하원 별개입니다. 바이든 정부의 의중이나 이런 게 미국 정부의 의중 이런 것도 아닌 것 같고, 일단은 이 하원 의장이 지금 차례대로 아시아를 순방을 합니다. 자, 그 얘기와 관련해서 주식시장에 어떠한 변화가 생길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일단 오늘 밤이 지나고 또 미국 장에서 어느 정도의 불안한 심리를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물론 내일 되면 오후가 되면 또 뭔가 모르게 또 약간 또 언제 그랬다는 듯이 뭔가 또 안도랠리가 또 펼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일단 여러분 미국의 펠로시 하원의장 이분이 과연 왜 지금 저기 싱가포르를 경유해서 말레이시아 그리고 대만 그리고 대한민국, 일본 이래 거쳐서 순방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참 진짜 많이 컸죠. 많이 컸어. 물론 미국도 최근에 지금 중국과 나름의 분쟁도 있고, 또 미국이 중국이 너무 크다 보면 뭔가 모르게 견제가 들어갑니다. 자, 일전에 과거에 한번 그 뉴트 깅그리치 하원 의장이 있습니다. 그분이 97년도에 우리 IMF 때였죠. 그때 대만을 한번 방문했는데, 그때 당시에도 좀 떠들썩했지만 그때 당시에와 지금의 중국은 상당히 결이 다릅니다. 그때는 중국의 경제 규모나 그 대만의 그 위치가 그렇게 큰 위상을 발휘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중국이 저는 아직까지 중국이 미국 앞에서 깔짝거리는 자체가 이게 간이 배밖에 나오지 않았는가, 아니면 자기네들이 그만큼 전 세계적인 입지나 규모가 커져서 뭐 진짜 겁모르고 이렇게 막 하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사실상 이 지금 대만도 상당히 지금 전 세계 반도체 공급망과도 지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 파운드리가 전 세계 한 90% 가까이 차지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일단은 여러분 아무튼 이런 여러 다방면으로 이 중국이 사실상 지금 미국을 바라보는 시각이 상당히 다릅니다. 그리고 행정부가 아닌 하원 의장이 대만을 방문을 하겠다는데, 늘 중국 얘네들이 하는 말 있죠. 하나의 중국. 여러분, 대만은 민주주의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공산, 사회주의. 자, 비록 뭐 자본주의를 어느 정도 흡수를 하면서 자본주의 경제체제를 유지하면서 이 공산체제 유지하고 있지만 일당 독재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떻게 보면 리스크가 불안불안합니다. 중국은. 이 독재라는 게 겁이 나는 게, 러시아의 푸틴도 땅을 따먹으려고 하고 중국의 시진핑도 땅을 기존의 대만을 먹으려고 하고, 그리고 뭐 동북공정부터 시작해서 요즘에는 뭐 문화로서도 대한민국을 거의 뭐 예속화 시키려고 대한민국 뭐 전통 문화를 뭐 자기 거라고 뭐 우기 삼고 별의별 짓을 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만을 잡아먹으면 자연스럽게 북한, 우리나라까지 전부 다 잡아먹을 그런 계획을 갖고 있는 게 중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급 똥을 싸봐야 <laughs> 시급을 해봐야지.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좀 약간 정돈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제 평소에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일단 중국이 겁을 모르고 아무튼 하고 있는데, 뭐 대만도 지금 리스크는 상당합니다. 지금 하는 얘기가 전문가들은 뭐 TS 롬바르드 중국하고 아시아 연구 총괄에서도 얘기가 나오는 게 있고, 그리고 미국 투자 전문지 배런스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예일대 뭐 유명한 교수가 얘기하는 것도 있고, 지금 하원 의장이 대만을 방문하는 이 자체가 지금 주식시장에 어떻게 보면 엄청난 충격을 줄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TS 롬바르드 그 중국 아시아 연구 총괄이 하는 얘기는 이 하원 의장이 자칫 잘못해가지고 중국의 심기를 건드리든지 약간의 오판이 생겨버린다면 이 중국도 지금 가용할 장비, 이 군사 무기겠죠. 이걸 가동할 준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뭔가 모르게 좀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전 세계 증시가 아마 흔들리지 않을까. 그렇다면 미국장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이게 만약에 이 극한 대치, 만약에 군사적인 충돌은 뭐 전문가들은 뭐 크게 일어나지는 않겠지만, 만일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투자가 들어가 있고, 지금 안 그래도 삼성전자 지금 저점에서 이제 조금 조금 기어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또 한 번 큰 충돌이 있거나 그래 돼버리면 이 팬데믹 때 우리 반도체와 관련해서 엄청난 공급망 그와 관련해서 위기를 겪었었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충격은 지금 반도체와 관련된 연결, 물론 반도체뿐만 아니라 그와 연관된 산업 뭐 여러 많습니다. 다시 한번 전 세계 증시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는 그런 위기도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밤 너무나 중요하죠. 밤에 대만을 방문한다는데 미국 장에 어느 정도의 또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도 해보고, 만약에 여러분 뭐 그렇게 되면 안 된다고 우리는 가정을 해야 되겠지만 군사 조치를 어느 정도 취하면 미국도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가만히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시진핑이 이놈이 또 만약에 진짜 이 푸틴도 약간 마탱이 가서 오판을 해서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했지만, 이 시진핑 이놈도 핑 돌아서 이게 어느 정도 약간 뭐 단추를 잘못 누르거나 뭔가 작전이 어떻게 뭐 잘못 뭐 실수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을 자칫 잘못하면 잠자는 사자를 약간 건들기 시작하면 미국 역시도 가만히 안 둔다. 이렇게 강력하게 대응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 보면 아마 중국이 여러 가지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을 겁니다. 올해 지금 중요한 행사가 지금 중국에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시진핑도 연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리수는 두지 않을까. 둘이 뭐 무리수까지 뭐 내어가면서 미국을 자극할 일은 없죠. 그리고 여러분, 하원 의장입니다. 뭐 서열 한 3위 정도 된다고는 하지만 뭐 하원 의장이 갑자기 뭐 대만에 뭐 여행 겸 뭐 여러 방문 순방할 수도 있는 거죠. 뭐 바이든이 와서 뭐 뭔가 모르는 이런 걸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중국이 예민한 반응, 중국 뭐 미국한테 이렇게 예민한 반응을 보이면서 지금 뭐 극단적으로까지 가려고 얘기하는데, 아무튼 이놈들은 대한민국이 뭔가 사드 가지고 뭐 하면 뭐 온 봉쇄를 액션을 다 치는, 아무튼 도라이입니다. 도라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이 중국은. 그러니까 중국이 확 바뀌든지 이 국민들도 어떻게 보면 약간 도라이 세뇌가 된 거죠.
국민이 좀 올바르면 이 사회주의, 이게 일당 독재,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을 건데, 뭐 독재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폐해가 개인의 독재로 인해서 전 세계를 푸틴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를 나락으로 이끌고 있죠. 준비 중인 악의 축, 뭐 악의 축이라 하면 좀 그렇나? 아무튼 중국, 북한, 러시아, 아무튼 <laughs> 대한민국 위에 있는 다 미친놈들이죠. 좀 제발 좀 이제 좀 정신 좀 차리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공급망부터 시작해서 뭐 경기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까지 극한으로 대비를 하거나 그러면 뭐 올해 지나서 뭐 내년 되면 더 전 세계가 맛이 갑니다. 혹시나 잘못된 판단을 하면서 이러면 중국 이번 기회를 빌미로 해서 중국이 박살이 날 수도 있습니다. 러시아도 마찬가지지만. 자, 여러분, 최악의 상황은 벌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 미국 증시가 오늘, 그리고 내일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물론 삼성전자 일시적으로 내일 오전까지도 어느 정도 들썩일 수도 있겠지만 크게 여러분 뭐 큰 오판을 하지 않는 이상 주식은 일시적으로 움직일 수는 있지만 다시 제자리로 빨리 회복을 할 수 있다는 거 반드시 명심하시고, 여러분도 오판을 해서 매도 버튼 함부로 누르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뭐 대외적인 이런 얘기 뭐 저런 얘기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힘내시고 내일 아침에 여러분 진짜 중요한 얘기 또 하나, 8월 썸머 랠리와 관련해서 멋진 얘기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일 다시 한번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